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게 모바일 롤토체스가 나왔다고 해갖고 한번 리뷰 영상 그리고 한번 플레이 영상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한번 바로 시작할게요. 이게 보통 그거는 게임 그건 똑같아요. 랭크 할 건지 튜토리얼 할 건지 일반 할 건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게 연동이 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컴퓨터를 하지 못하는 시간에 그냥 간단히 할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침대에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조작법도 어렵지 않고, 여기에 플러스 하면 다른 친구들이랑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여러가지 자기 부캐랑 이렇게 두 개 돌려도 되고 세 개 돌려도 되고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패작도 할 수 있고. 물론 패작은 안 좋은 거예요. 바로 찾네. 다 똑같죠 이건. 자, 제가 여기서 처음에 먹어줄 거는 저 지팡이. 지팡이 처음 먹어줄 거예요. 이게 처음은 이게 회전초밥에서는 솔직히 템을 먹, 템을 위한 자기가 좋아하는 유닛 가져와도 되는데 웬만하면 템을, 제가 갈 거는 우주의 적, 총잡이 이렇게 갈 거예요. 상점 잠금 똑같아요. 우측에는 데미지 얼마나 줬는지 하고 그 팀 순위 나오고, 옆에 이거 톱니바퀴는 그 뭐지? 기권할 건지 그거 나타내는 거예요.
운이 좋은 것 같나?
그래, 이 순간의 승리를 만끽해라. 하는 명심에 반드시 복수할 테니.
처음에는 지는 게 나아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덜 살 것도 없지만 사질 않겠습니다. 이거 뒤로 보내주고. 근데 얘는 이길 것 같네요. 쉽게 이겨주고요. 어, 하나는 컷하고 죽었네. 집니다. 지팡이 가져가줍니다. 죽겠더라고요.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이상한 애한테 처음엔 때리던 애한테 안 때리고 다른 애한테 궁을 써갖고 잡던 애도 못 잡아요. 이렇게.
어, 이겼네요.
노리개들아, 도망쳐라.
못 이길 줄 알았는데. 근데 아프네요. 아, 역시 일 등은 다르다. 지팡이 먹어줍니다. 그브 나오고.
운이 좋은 것 같나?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제발 그 외에 애들은 다 나오는데 그브만 안 나와. 아, 그브래. 다리우스. 아, 집니다. 다리가 없어서 그래 이건 더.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다리 나왔다.
명령은 내가 내린.
신드라 팔아. 다리 데미지 천사십. 아마 이길 거예요, 아마. 제발. 사 등이라 뭐 그렇게 강한 애는 아닌데. 아, 다리우스 그걸 못 버티고 죽고 있어. 그래도 이겼네요. 이게 다리우스 덕분이야. 저 다리우스 사니까 바로 지다가도 이기잖아요.
펄스건 준비 완료.
이 자리를 여기에 놓고. 아, 아직 앞에 있는 애들이 저한테 지금 이성이 하나밖에 없어갖고 아직은 불안불안해요.
완전 막 진다 이런 건 아닌데 뭐라고 해야 되지? 엄청 불안한? 시, 템 하나 실화야? 어, 뭐야, 하나 더 나왔구나. 이겼죠?
여자애한테 맞다니.
다리우스.
명령은 내가 내린다.
야, 일성짜리면 그냥 이기지 내가. 간신히 이겼다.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제이스 이성, 그브 이성. 뭐 이제는 잠시 포기해줄게요. 가볍게 이겨주고요. 아, 여기서 완성된 템이야? 아, 얘가 못하는 오공 줘야지. 자, 다리우스 됐다고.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다리우스 데미지 천삼백. 진짜 두 개 총잡이 더 쓰자.
언제나 준비돼 있지.
얘한테 메뚜기 안 될 텐데. 메뚜기 됐다. 아, 근데 지네요. 아, 일 등은 아직인가? 아직 일 등은 무리라는 건가?
명령은 내가 내린다.
이거 지면 이자 풀게요. 이제 한 번이라도 지면 이자 풀게요. 바이가 방군이지. 자, 아우씨, 아직 약한가? 탱 약하네. 아직.
힘이 넘치는군.
메뚜기. 아, 아깝다. 딜 조금만 더 있었어도 메뚜기 뛰는 건데 그냥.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어, 뒤집개 두 개 완성됐어요. 이거 이거 사갖고 이거 두 개 합쳐줄게요 그냥. 제이슨 껴주자. 어, 아오공 구매하자. 중간보스 쓰레쉬 내가 이긴다. 자, 다리우스 저기서 혼자 그냥 만화 차지하고 있을게요. 콩콩이, 콩콩이. 아, 아, 애들이 없었구나 지금. 아까 그냥 메뚜기 할 수 있었는데 애들이 없었어갖고. 아, 갱플 나왔다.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어, 잠시만. 이거 갱플, 아, 총잡이가 아니었구나. 그냥 다리우스가 끝부분에서 돈 모으고 있는 게 좋아요. 그러다가 콩콩, 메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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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뚜기. 야, 메뚜기 개꿀. 루시안.
이제 잠들 시간이다.
우주선도 사줄게요 그냥. 우주선. 아우솔. 아, 일 등은 안 된다 아직. 일 등은 제가 아직 못 이겨요. 아, 태워놓았다. 야, 뒤집게 얻은 거 봐. 이자 풀어줄게요 그냥. 내 라바돈, 내 라바돈. 이즈였긴 한데 그냥 팔아주고 이거 다리한테 챙겨줄게요. 다리우스 데미지 이천.
일단 이거 해주고 범위 증가 해주고.
대형 포탄 장전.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어, 미포 나왔다.
숨거나 말거나.
찾으러 갑니다.
제이스 나왔고 갱플 나왔고
난 망자들의 찬.
제이스도 나왔고. 잠시만, 이걸 지네요? 어, 이게 아닌데?
명령은 내가 내린다.
아, 하나 안 껴줬나? 내가? 아, 삼성이 됐구나. 그래갖고 순간 왜 떴나 했네. 오케이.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다리우스 데미지 삼천. 다리우스 스킬 데미지 삼천. 이게, 아, 이게 좀 애매한데. 약간 이겼거든요, 그냥. 찍어요. 콩, 메뚜기, 메뚜기. 아, 스톤 뭐야. 아, 이제 받기도 전인데 육 원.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갱플 이성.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아우솔? 이거 사야 돼요. 아우솔.
용의 숨결이다.
아우솔을 배치해 줄게요, 그냥. 얘 때리면 가시갑옷 맞고 얘가 그냥 스킬도 막 쓰는 걸로. 이거 두 개 합치면 뭐지? 천상이구나. 천상은 지금 굳이 필요 없기 때문에 안 해줄게요.
잡아놓은 물고기.
야, 거인의 결의, 와. 거인의 결의를 누구한테 껴줘야 되냐? 어, 오공이 됐으면 오공 줬으면 좋은데. 오공한테 그냥 서풍 줄게요. 거결은 아우솔 이다. 배치는 아까랑 똑같아요. 결과만 다를 뿐. 자, 메뚜기 뜁니다. 메뚜기, 메뚜기. 아, 저, 저 피즈.
혹시 모르니까 돈 저축해 놓을게요. 미포는 여기 말고 여기로 가야 되겠다. 까갖고 아까 제가 졌죠 얘한테. 아, 실수. 큰일 났다. 못 돌았어 얘. 근데 오공이가 도네요. 아, 졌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메뚜기 다리우스, 메뚜기 다리우스를 보여줬는데 데미지가 무려 삼천. 다리우스가 딱 살아갖고 스킬만 딱 쓰면 탁탁탁 다 죽이는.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또 다른 걸로 다 가지고 올게요. 이제 한 번만 더 이기면 실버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